퐁퐁사과 퐁입니다. 그때 종이접기 한 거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. 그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갑자기 꺼졌어요. 그래서 아까는 1탄, 이건 2탄으로 나눠서 찍을게요. 우선 여기까지 했죠? 그리고 또 뒤를 돌아서 여기 집어넣지 말고요. 요렇게 뒤집어서 요렇게만 해주시고 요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조그만 구멍 있을 거야. 불면은 될 것 같고, 그럼 한번 불어볼게요. 과연 잘 됐을지? 완전 잘 됐다. 여기다가 이렇게 귀를 만들 거고, 이 귀를 만든 거고요. 여기 뒤로 부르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구멍 보이시죠? 여기로 불어서 이렇게 풍선이 됐습니다. 이게 피카츄예요. 참고하셔도 되고요. 여기다 눈도 그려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